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에이펙 발칵 뒤집혔다는 얘기까지 나옵니다. 이재명 지금 에이펙 가서 여러 정상들을 만나고 있지만 제정신이 아닐 것이다 라는 얘기까지 나옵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으로 이 공범들이 모두 공동정범으로 인정이 됐고요. 모두 짜고 쳤다는 거죠. 그리고 유동규와 김만배는 징역 8년, 그리고 5년, 6년, 4년, 정말 중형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이재명한테는 역시 공범이기 때문에 자기는 재판 받기만 하면 이제 감옥에 가서 중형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1심 선고 공판이 열리고 나서 조우형 부장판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고, 제가 이에 대해서는 조우형 부장판사가 어떤 분인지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살아나는 그런 조짐이 보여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희망이 그래도 있다. 아직 대한민국 사법부는 죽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국민의힘은 31일 오늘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 사건에 연루된 민간업자들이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것과 관련해서 당시 최종 결정권자였던 이재명의 유죄도 불가피하다고 주장했는데요. 이거는 말이죠. 이재명이 스스로가 자신이 이 대장동을 설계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대장동은 자신이 설계한 것이라고 본인 얘기를 했고요. 그 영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리고 자신의 최대 치적이라고 성남시장 하면서 자신이 성남시에 5천억 원 이상의 단군 이래 최대의 그런 돈을 벌어줬다는 자랑을 스스로 했기 때문에 이제 와서 나는 모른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세운 것도 이재명이고요. 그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세울 때 조례가 필요했는데 그때 새누리당 소속의 성남시 의원들이 협조를 안 해주자 김현지가 바로 그때 말이죠. 그 새누리당 소속 시의원 3명에게 괴문자 3만 통이 넘는 그런 괴문자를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바로 그때 그 조례라든지 이걸 안 해주니까 대장동 사업을 하고 싶은데 조례를 만들어가지고 성남시 도시개발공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해주니까 바로 성남시 의회로 난입해서 이재명하고 김현지하고 그 난리치고 깽판 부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때 바로 그 팔짱을 끼고 있는 그 유명한 사진이 그때 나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이재명하고 김현지하고 그 난리 떨고 성남시 의회를 쳐들어가는 거 보면 그야말로 저것들이 깡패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저거 남자 깡패 여자 깡패 저거 조인트 깡패 아닌가라는 생각을 여러 사람들이 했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억지로 성남도시개발공사 만들고 그 공사를 만들어 가지고 바로 이제 대장동 사업을 해가지고 성남도시개발공사에 들어가야 될 돈을 민간업자들에게 밀어주는 식으로 돈을 해먹은 거죠. 부당이득이 지금 검찰이 공소를 제기한 거 보면 7천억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들의 배임 액수가 5천억 정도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그런 비리를 저지른 것인데, 이것들이 김만배가 12년을 구형했는데 8년밖에 안 나왔습니다만은 봐준 느낌이 들고요. 유동규는 7년을 구형했는데 8년이 나왔으니까 유동규한테는 또 상당히 엄하게 처벌한 것 같은데, 유동규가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사실상 공무원 역할이었기 때문에, 공사의 직원이었기 때문에 민간인들보다는 더 세게 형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사태를 맞이해서 국민의힘은 말이죠. 이게 이재명의 유죄도 불가피하다. 당시 최종 결정권자였던 이재명의 유죄도 불가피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성토를 하고 나섰습니다. 박성훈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논평을 통해서 대장동 비리의 핵심 인물들이 1심에서 모두 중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면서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재직할 당시 벌어진 권력형 비리의 실체를 사법부가 인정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석 대변인은 이재명은 더 이상 침묵하지 말고 대장동, 백현동 비리에 대한 정치적, 도덕적 책임을 명확히 해야 한다. 이번 사건의 최종 책임이 어디로 향할지 국민은 끝까지 지켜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오늘 판결은 이재명 방탄 정권의 붕괴가 시작됐다는 신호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법원 판결 선고 전 열린 기자회견에서 이재명도 헌법에 따라 재판을 받는 것이 국민적 갈등을 해소하고 헌법 질서를 바로 세우는 길이라며 당당하게 재판을 받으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이재명의 재판이 나온 후에 이재명 관련 재판이죠. 이재명 관련 재판이 나온 후에 지금 이재명의 정권이 붕괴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명이 여기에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 계획하고 설계하고 실행한 사람이 바로 이재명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자랑하고 다녔어요. 자기 작품이라고, 자기 설계라고, 자기 기획이라고. 그런데 그 졸개들은 다시 말해서 이재명이 펼친 그 기획에 거기에 졸개들은 전부 다 깜빵 가고, 그러면 주범인 이재명은 대통령 그대로 하는 것이 맞습니까? 누구는 그러면 금태 두르고, 누구는 흑태 둘렀습니까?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 그 재판받지 말라라고 하는, 너는 잘못해도 깜빵 안 간다라고 하는 그런 특권 갖고 태어났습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공화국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법 앞에 평등하다는 말을 이때 써야 되는 겁니다. 우리 헌법 제11조에 모든 사람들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떤 특권, 어떤 특혜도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대통령에게 주어지는 경우라든지 뭐 예우라든지 그거는 대통령 직에 대한 것이고, 대통령 사람, 인간 이재명에 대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직과 인간 이재명을 분리해야 되는 거예요. 인간 이재명은 성남시장일 때 죄를 갖다가 엄청나게 큰 죄를 저지른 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이재명에 대한 법의 심판은 준엄하게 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면, 대통령직에서 쫓겨나면 바로 깜빵으로 가는 건 당연한 것인데, 그 직 때문에 뭐 헌법에 의해서 지금 헌법 제84조에 의해서 이재명의 재판이 중단된다. 그 얼빠진 소리입니다. 누가 그럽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대통령에 대해서 재판이 중단되는 것은 그거는 말이죠. 재판이 중단되라고 한 그런 헌법 법 그런 거 없어요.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뭐 죽었다든가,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어떻게 잘못됐다든가 뭐 그래가지고서 그런 경우. 근데 우리 법은 말이죠. 사실은 대통령 하던 자가 죄를 지을 경우에 판결을 받을 경우에 그래서 물러날 경우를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판결을 받아서 물러나는 경우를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대통령이 판결을 받아서 물러나는 경우는 언제예요? 대통령은 내란 애완일 경우를 제외하고는 기소되지 아니하니까 내란죄 애완죄일 때, 그럴 때 가능하겠죠? 또 하나는 뭡니까? 대통령이 판결을 받아서 물러나는 경우는 뭐겠어요? 그거는 바로 대통령이 되기 전에 기소가 돼가지고 재판을 받다가 물러나는 경우를 말하겠죠. 그러면 헌법 제84조 해석은 말이죠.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얼마든지 그 전에 범한 죄에 대해서는, 그리고 기소된 죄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재판을 계속할 수 있고, 그리고 판결 선고를 할 수 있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근데 대장동 재판은 벌써 이재명 대통령이 되기 전에 지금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백현동, 위례신도시 다 함께 병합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재판은 빨리 재개돼야 되고, 그렇게 되면 이재명의 정권은 붕괴된다. 이것은 뭐 삼척동자도 다 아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재명 재판 재개하라. 지금 젊은이들도 말이죠. 이재명 재판 재개하라고 시위를 하고 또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는데요. 이재명 재판 재개됩니다. 재개 안 하면 말이죠. 이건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공화국이 아닙니다. 벌써 대한민국은 그렇다면 김정은 국가나 마찬가지로 이재명 국가가 된 겁니다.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재판 재개하고, 그리고 이재명은 대장동 재판에서도 역시 유죄가 됩니다. 아무래도 김만배가 8년이라면 이재명은 무기징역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게 되면 정권은 붕괴되는 거죠. 여러분, 정권 붕괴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정권 붕괴 신호탄이 울렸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끝까지 투쟁합시다. 강신업TV입니다.